안녕하세요. 홍영과 달리는 아우토반에 이은 홍영과 <laughs> 먹어보는 과일 시간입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이제 10월 초인데요. 날씨가 꽤 쌀쌀합니다. 그래서 지난번에 먹었던 이 멜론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있을지 좀 이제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오늘 갔더니 이제 요 멜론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비싸서 한 개만 <laughs> 샀습니다. 가격표 보시면 4.99유로, 상당히 좀 비싼 가격이죠. 요즘 뭐 유로가 얼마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뭐 어쨌든 한 6, 7천 원 정도 <clears throat> 하는 가격이네요. 그 옆에는 <clears throat> 감입니다. 홍시 감이에요. 제가 좀 씻어가지고 좀 물기가 있는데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감을 이제 탱감도 있고 땡감이라 그러나요? 일단 좀 딱딱한 감도 있고 뭐 홍시도 있는데 홍시가 있길래 홍시를 하나 사봤습니다. 홍시 3개들이 한 팩, 그 다음에 요 멜론 하나 해가지고 9.98유로, 뭐 대략적으로 약 10유로 정도. 비싸죠. 한 13,000원, 뭐 하여튼 제 환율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10,000원을 넘는 가격입니다. 뭐 하지만 여러분과 함께 먹어보기 위해서 샀습니다. 자, 이렇게. 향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 맛있어 보이네요. 일단 씨를 처리하고 다시 오겠습니다. 짜잔! 자, 이렇게 잘라서 씨를 다 제거하고 잘랐습니다. 이게 보시면은 이게 굉장히 이렇게 좀 부드러워요. 부드럽고, 근데 이거는 <clears throat> 제가 지난번에 먹었던 거나 좋아하는 멜론에 비해서 조금 딱딱합니다. 생각만큼 이렇게 부드럽진 않고. 자, 멜론 하나둘 다 먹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감, 뭐 홍시 똑같습니다. 말랑말랑하고, 일단 뚜껑을 똥 따면 이렇게 똑같죠. 이렇게. 저는 주로 이렇게 반을 갈라서, 반을 탁 갈라서 숟가락으로 퍼먹습니다. 생각보다 맛있게 생겼죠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숟가락 말고 역시 가을에는 <clears throat> 감이 <clears throat> 맛있는 것 같아요. 정말 부드럽고 맛있습니다. 3개 5유로 정도 했으니까 뭐 생각보다 좀 비싼 것 같아요. 한국의 과일 가격이 어느 정도 하는지 모르겠는데 맛있네요. 제 회사에 <clears throat> 러시아 친구가 있는데 그 단감을 껍질채로 먹더라고요. 그래서 전 아무래도 감은 껍질째로 잘 못 먹겠더라고요. 이것도 껍질이 좀 딱딱해서, 딱딱하다 그래도 좀 질겨서 껍질째는 좀 먹기 힘드네요. 근데 굉장히 맛있네요. 나중에 독일에 오실 기회가 되면은 감 정말 맛있습니다. 이게 뭐 어느 나라에서 생산된 건지 수입된 건지 모르지만 홍시감 발견하시면 좀 비싸긴 하죠. 한 개 그래도 한 2,000원 정도 하는 거니까 그래도 기회가 되시면 꼭 먹어보시기 바랍니다. 정말 맛있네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